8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성경의 전체 역사가 빛의 역사라고 여러분 믿으시는 줄 믿습니다. 예, 흑암 혼돈 공허 속에 하나님 뭘 주셨죠? 창조의 빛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깊이 잠들었습니다. 잠은 죽음을 상징하죠. 사망을 상징하고 지옥을 상징하는데 그때 뭐가 아브라함을 깨웠냐면 언약으로 타는 횃불이 언약으로 아브라함을 깨웠습니다. 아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왔을 때 이스라엘을 뭐가 이끌어 나갔죠? 구름 기둥, 불 기둥, 빛이 이끌어갔습니다. 여러분, 구름 기둥은 밤입니다. 빛은 낮입니다. 우리한테는 밤과 낮이 하나입니다. 아멘. 밤은 빛을 나타내는 도구일 뿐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의 사람들은 플러스는 플러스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지만 성도에게는 마이너스도 플러스가 됩니다. 성도에게는 어둠도 빛이 되어집니다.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모세에게 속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는 죽었다가 살아나는 건데요. 여러분들 옛날에는 물로 세례 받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게 뭐라 그랬죠? 전도라 그랬어요. 이 시간, 이 말씀 듣는 이 시간이 세례인 줄 믿습니다. 빛의 세례인 거예요. 빛의 세례. 저와 여러분들이 매 순간순간 예배가 빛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어둠과 밤이 나눠지는, 죽음이 죽음으로, 생명은 생명으로 나오는 빛의 역사입니다. 성막에 오늘 배웠죠. 등불을 켜둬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뭘 준비하라고요? 기름을 빨아들이는 심지를 준비해 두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경에는 심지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와 있지만 분명히 이거는 감춰놓여져 있는 비밀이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빨아들이는 심지, 영적인 이 기름의 관을 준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게 승리하는 키입니다. 승리하는 키, 말씀을 빨아들이는 키. 저는 우리 전사님 두 분 참 감사한데 어쨌든 늘 뭐 새벽 제단 깨워주시고 늘 영적으로 이렇게 이끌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어쨌든 늘 불을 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여섯 번째, 여러분 믿음 없는 제자에게 주님 명령하셨습니다. 땅 끝까지 가라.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하죠. 그죠? 예. 지금 죽어있는 어두워져 있는 제자를 하나님이 영으로 깨우는 거예요. 오늘 이번 한 주간이 저와 여러분들을 깨우는 빛의 그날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다시 기드온으로 가면 기드온 300용사가 뭘 들고 갔어요? 항아리 안에다가 횃불을 들고 갔습니다. 이기는 방법이 뭐예요? 항아리를 깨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그 항아리를 깨시고 그 안에 있는 횃불을 밝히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간음한 여인을 향해서 돌을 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주저앉으셔서 뭐였어요? 손가락으로 글씨를 쓰셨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글씨 쓰는 장면이 세 번 나오는데 이 세 번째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빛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쓰여지게 되어지면 율법으로 돌 던져 돌을 주고 있던 저와 여러분들이 돌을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을 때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실 때 어두워지고 돌이 터지고 지진이 일어나고 이걸 다 뭐 말하는 거예요? 이 땅의 체계가 다 부서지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빛이 일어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예. 오늘 이번 한 주간도 빛의 역사 일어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예. 아까 고전사님 뭐 요한복음 얘기 잠깐 하셨는데요. 요한복음에 보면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런 식으로 말씀들이 나오거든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쭉쭉쭉 하고 일곱째 날, 이제 일곱째 날 나오는데요. 첫째 날 뭐가 임했어요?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5절 말씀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빛이 있다 그랬어요. 빛이 있었습니다. 자, 빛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이튿날 뭐 받으셨어요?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누가 나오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 받자마자 제자가 나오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요 역사가 흘러가서 사흘째 날에 뭐가 일어났죠? 잔치가 일어납니다. 이제 이게 천국의 모습입니다. 이번 한 주간 빛이 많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는 심지가 회복된다면 저와 여러분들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둠이 죽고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내가 듣는 게 아닙니다. 말씀이 나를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게 역사하신다고요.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팔복 말씀 아무인 것 같지만 그 팔복이 계속 우리들의 마음을 치유해 가고 있어요. 지금 강단에 흘러가는 말씀 하나하나가 우리를 소금화, 빛화 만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믿으시 축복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시는 거예요. 너는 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처음에 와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나는 나다라고 말씀해 주시다. 오늘 목사님 기도하실 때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그리스도야 말씀하신다고요. 근데 그 그리스도가 임하면 너는 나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선지자적 제사장적 왕적 사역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뚜껑을 여는 거예요. 예루살렘이란 뚜껑을 예루살렘이란 말을 벗어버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할렐루야. 말씀의 산, 언약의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신의 산, 모리아산. 그 모리아산이 바로 예루살렘 아닙니까, 여러분들? 왜 모리아산에다가 솔로몬이 성전을 졌으니까요. 그러니까 언약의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저번에 이번에 일주일간 결론이 뭐가 되냐면 이렇게 천국이 되셔야 돼요. 아멘. 이게 이번 한 주간 우리 마음속에 임해야 되는 거야. 자, 말씀 붙잡으셨습니까? 말씀의 세례가 일어나야 돼요. 세례가 뭐죠? 죽고 사는 거예요. 나의 모든 불신앙이 불태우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에 내 안에 나를 억누르고 있었던 예루살렘의 율법주의, 세속주의, 또 뭐예요, 여러분들? 종교화, 이걸 다 불태우는 시간 돼야 돼요. 예, 그렇죠. 초등한문 이번에 말씀 주셨던 거죠. 그것들 불태우는 시간 돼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들이 나타나는 주인공들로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그거 비밀을 가지고 개인이 개인의 빛이 임하며 나의 근본은 뭐고 목표가 뭐고 방법이 뭐고 응답이 뭐고 결과가 뭔지를 물어보셔야 돼요. 여러분, 쓰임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교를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교를 가는 나의 목적이 무엇인지, 선교를 가는 나의 반석은 무엇인지 이걸 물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쓰임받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예. 그리고 교회의 빛입니다. 교회의 세례가 임해야 돼요. 우리 주은혜교회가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은혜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아까 소미자노니 교학교 맨 마지막에 그래서 정말로 예배의 자리 나가야 된다. 말씀의 자리 나가야 된다. 기도 자리 나가야 된다. 그 늘 외치는 소리인 것 같지만 그 아이들의 언젠가 인생에 있어서 그것이 자기에게 주시는 한이 되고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현장의 세례입니다. 여러분, 현장이 뭐죠? 코스모스, 율법들입니다. 인간관계 율법입니다. 물질 다 뭘 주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높이 있어요. 나는 낮은 데 있어요. 이걸 차서라 그래요. 율법은 차서예요. 등수가 있다고요. 그 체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영적인 원리를 배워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현장을 복음으로 이해하고 복음으로 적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내 안에 실제로 들어오면 뭐가 넘어지죠? 늘 말씀드린 것처럼 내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지니까 자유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매이지가 않고 눌리지가 않나요. 그러니까 뭐가 사라져요? 눈물이 사라지고 후회가 사라지고 낙심이 사라져요. 어긋나던 것이 제대로 맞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뭐 청소하겠지만 청소하십시다 그러면은 그냥 봉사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봉사도 봉사가 되어지는 데까지는 영적인 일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왜 우리가 왜 처음에 신앙생활했을 때 왜 하나님이 이러다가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막 우르락 부르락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게 하나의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인 일이고 내 안에 있는 어긋남들이거든요. 빛이 들어오면 그 어긋남들이 치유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 제가 이 말씀 드리려면 목사님 전화하셨어요. 이번 주에 청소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그랬더니 그럼 나 자기도 청소하고 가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제가 아까 그랬어요. 목사님 오늘 빨리 가시라고, 오늘 그냥 <laughs> 청소하지 말고 가시라고 우리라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신 것 같아요.
사모님 같은 경우에, 우리 황순혜 사모님 같은 경우에는 길에서든지 버스 안에서 누굴 만나든지 복음 전하는데 전혀 꺼리낌이 없어요. 근데 그게 가르쳐서 되겠습니까? 그게 훈련받아 되겠습니까? 여기 안에 뭐가 들어와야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봉사하는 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여성교회가 일하시는 거 그냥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그런 비밀들을 알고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laughs> 아까 전생원 말씀하시는데 여기 주위에 있는 교회들이 전화가 오셨나, 목사님들이 이 교회 이상한 교회 아니냐고 이렇게 전화가 오셨나 봐요. 예, 저희 교회가 이상한 교회 아니냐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상한 교회지. 누가 이상한지는 결론에 가서 <laughs> 봐야 되겠지. 예, 이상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향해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결론이 뭐냐면 여러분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 나를 따르는 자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시는 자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기 따라가다는 말은 졸졸졸 따라간다는 말도 있지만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동행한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같은 노선을 두고 같이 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거를 한마디로 말해서 순종이라고 합니다. 순종의 모양이 엎드림이에요. 이게 예배예요. 예배는 그냥 말씀 듣고 은혜 받는 게 아니라 예배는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돼서 한 노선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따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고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우리를 가리지 못합니다. 어긋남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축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요한복음 1장 15절에 세상에 어둠이 비치되 세상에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깨닫지 못해. 이게 원래는 어떻게 해더라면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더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빛으로 이번 한 주간 가시게 되면 한 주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 모든 성도님들 권속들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복음으로 행복하시고요. 복음으로 하나가 되어짐에 정말 감사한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생명의 빛이신 그리스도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빛으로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부어주시고 그 말씀의 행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개인이, 현장이, 교회가 정말로 복음으로 새로워지길 원합니다.